동무, 난 이렇게 떠나면서도 정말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내가 간다면 너무 식사나 제대로 하겠는지, 또 아프진 않겠는지. 아, 그리고 난 이 우리 아들을 보기 싶어서 어떻게 참을까?
이게 이게 또 시작이다. 내가 뭐 세 살 먹은 애요. 내가 마. 그리고 당신도 알다시피 지금 세월에 아들을 장가 보내자면 최소한 집 한 채는 마련해 줘야 되는 게 기본인데, 아이고 이게 어디 그런 돈 있어. 아직에서 힘들더라도 삼산에 이거 꼭 다 먹어. 참, 어?
아, 이거 보쇼. 우리 그나저나 아들하고 이렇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렇게 우리 맘대로 결정이 이렇게 했습니까?
아, 그게 뭐 되고 아이 되고 있어. 딱 가리기 위한 일인데. 괜한 근심하면서. 아유, 감에 글써 옥실여서 빨리.
예. 아이고, 빨리 외국 다벌 봐야 시름 놓겠는지.
그래도 고향 음식이 입에 맞지.
당연하지. 좋소.
예.
응, 아빠. 예, 방금 전에 도착해서 지금 같이 점심 먹는 중입니다. 무슨 일 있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음, 빠이빠이.
왜? 무슨 일 있어?
오늘 종자돼지 접종받는 날인데 내려올 때 주사기랑 약이랑 잊지 말고 가져오라.
그럼 빨리 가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괜찮습니다.
아니, 그 많은 돼지를 혼자 예방접종하려면 힘들겠는데.
음, 우리 걱정 말고 맛있게 먹기 셔해.
그래도 되겠어? 아니, 그 외국 출장 오고 뭐 여는다 말도 없던데 어떻게 빨리 들었던가? 혹시 뭐 여기저기서 이자 돈을 마련해서 가는 건 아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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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에 아무리 가난하기로 너 엄마 수속할 돈도 없는 게 아닌데.
아니, 그럼 아버지 촌의 돈을 횡령했단 말인가?
야, 야, 살아살아 말해. 듣겠다. 에휴, 나도야 마음을 썩 내키지 않는다면 어쩌겠노. 야, 우리 가정하고 네 장래를 위해서는 무슨 방법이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예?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아오신 아버지가 어쩜 이렇게 원칙적인 착오를 범하실 수 있습니까?
너는 어째 그리 고지식하니? 야, 우리 그 돈은 탐오라는 것도 아니고 잠시 빌려 쓰는 게다. <laughs> 내 집 외국에 가 벌면 인차 갚는다.
아이, 어머니, 이 공금을 횡령했다는 거는 엄연히 법을 위반한 일입니다. 아, 그리고 아, 국가에서 지금 그 렴정 척결에 대해서 얼마나 중시하고 또 엄하게 다스립니까?
야, 야, 그렇게라도 나가 벌제 멋지니? 니 남들을 봐라. 어? 외국에 가서 돈 벌어서 시내다가 아파트를 싸놓는다. 자식들이 이자가 요 싸준 다음에 난신데 우리는 이게 뭐야?
아니, 그게 누구 탓입니까? 우리 자신들의 문제지. 그리고 지금 국가에서 우리 농민들이 부유해지려고 좋은 정책들을 실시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조를 맞추지 못한 게 문제지. 뭐 누구 탓할 게 있습니까?
야, 야, 야. 야, 저 그 말에 이상하게 느낀다. 그래, 야, 우리 이 초에 부유하지 못한 길에 이 애비 탓이란 말이야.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 이 촌의 코기러기가 아버지 아닙니까?
이 알아 먹물소 먹었다고 옷을 애비하고 못하는 말이 없어.
아니, 제 말이 틀렸습니까?
그래 말이야.
요즘 멀리 연해지고는 몰라도 우리 연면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의 우월한 농촌 정책과 지역적 우세를 발휘해서 도시 못지않게 현대화 새농촌 건설하는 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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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런 촌하고 우리.
관건은 이란 것을 어떻게 살리고 발휘하는가가 문제죠.
야, 임마, 야. 네 말처럼 모든 일이 그렇게 쉬웠으면 야, 하늘에 가서 별이라도 따오겠다. 네 한번 와서 우리 촌에 와서 촌장질 해봐라. 네 입에서 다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야. 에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이번 기회 기바꿈에 촌민위원회 주임 선거에 나가려고 합니다.
야, 니 뭐이라니?
야, 니 무슨 농담 이렇게 하니?
아니, 농담이 아니고 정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 때 회사에 사직서까지 냈습니다.
야, 니 정신 나가니? 야, 그 좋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런 두매 산골에 와서 니 촌장질이나 하자고 이 애비애미 이렇게 뼈 빠지게 이때까지 너를 뒷바라지를 한 줄 아니?
아, 어머니, 촌민위원회 주임이 어때서, 예? 아, 그리고 두 분은 제가 뭘 되길 바랍니까?
야, 임마. 명문대를 졸업했으면은 공무에 뭐 사업다니.
그렇지.
그거 따야 되면 막 큰 기업에 취직하는 게 방해지. 이니야, 이런 두배 산골에서 뭐하자 그래니? 아, 나 젊으라는 게 이렇게 포부 없니? 어? 이제 무슨 예? 촌장 선거? 임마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니고 제비같이 그 자리에 다툰단 말이야. 내 말해줄게요. 네 촌장 선거에 나타나는 날엔 임마 막 부자와의 관계 끝이다.
아, 아버지.
나도 네 아버지 생각에 백 퍼센트 동감한다. 야, 남들은 시내로 들어가지 못해서 그랬는데 너는 어째 이 호박을 쓰고 돼지고로 들어오자니. 내 네가 말해줄게, 응? 네 이 두매 산거리만 있는 날에 그래서 한 일은 장가도 못 간다.
어머니, 아, 저도 이제 어린애가 아닙니다. 나름대로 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잘 몰라 그런데 지금 발달 지역이나 연해 지역에 가면은 대학생 촌장과 귀향 창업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임마 나 기왕 창업은 뭐 이거 모른다. 내일 당장 돌아가라. 그리고 회사에 가서 복직하고 막 그냥 빨리 막 서바에 나가라, 서바. 그게 막 부모를 돕는 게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게다. 아니 왜?
민호야, 니 좀 이 부모들 말을 좀 들을 건 들어라.
아, 무슨 말을 그리 마셔. 빨리 내가 밥이나 배고프다.
응, 자기야. 에이, 괜찮습니다. 말하쇼.
아, 근심하지 마쇼. 우리를 아버님, 어머님 찾아뵙고 잘 설득해 보기쇼. 화이팅!
그러니까 민호 부모님들이 반대를 한다나?
네.
그래, 민호 부모님들 입장에선 충분히 그럴 만하지. 내일 가서 민호와 함께 진정성 있는 대화로 잘 설득해 보거라.
네.
너희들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민호 부모님 설득하는 것이 첫 스타트다. 아빠는 우리 딸과 민호를 믿는다.
고마워, 아빠.
어머니, 아버지, 진아 씨랑 저는 대학 동창이자 지금은 연인 관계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야, 야, 야.
야,
이거 없어. 당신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해서 인물이 훤하게 좋구만 무슨.
나도.
아, 그 새끼 고향은 어디요?
고향은 동문입니다.
그래, 부모들은 뭐하오?
흑돼지 사양기지를 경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번에 신문기사에 나왔던 그분이야요. 야, 나 그 미국에서 양돈 전문 기술을 배워가지고 돌아와서 지금 자기만의 기술 전매 특허를 가지고서는 우리 소에서 제일 큰 유기농 흑돼지 양동기지하고 그 순환식 유기농 남새 기지를 경영하고 있던 그분 말이요.
예.
옳습니다.
야, 기사를 보니 그분이 대단한 분이더구만.
<laughs> 제가 이번에 귀향하게 된 원인도 이 진아 씨의 영향이 아주 큽니다.
어.
아, 사실 그동안 도시에 생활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이 발달 지역은 하루가 다르게 변모하는데 우리 촌은 변모는커녕 한 사람 한 가구씩 점점 사라지고 황폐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응.
제가 우리 촌의 현실에 안타까워하고 있을 때 이 진아 씨가 저에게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 촌민들을 이끌고 공동 부유해질 수 있는 길을 모색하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선뜻 결정하지 못했는데 이 진아 씨의 창업 방안과 격려의 힘을 얻어서 이렇게 결심하게 된 겁니다.
어, 아이, 아이, 그 창업 방안이라는 게 그 어떤 게 좀 자세히 말해줘.
야.
아버님, 어머님, 어, 만약 민호 씨가 이번 기 천민위원회 주임으로 당선되면 저희가 이 마을에 사시설 유기농 남새 기지와 유기농 사료 가공 공장을 세우려고 합니다.
어.
뭐? 기랄까나 여기다가 사시설 유기농 남새 기지하고 유기농 사료 공장 안 친단 말이오.
네, 한전이 위주인 우리 오지 마을에 딱 맞는 항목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다면 농산물 가치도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거고, 농한기에 농민들이 또 공장에서 일하면서 농사의 수입도 더 올릴 수 있지 않습니까?
오구야, 야, 정말 네 말처럼 된다면서 농민들이 좋아 나시지.
이 단순하게. 아니, 야, 이게 무슨 도 있어서 공장 하나다 이거 두 개씩 세운단 말이야.
그건 근심 마셔. 일부 자금 문제와 사료 판매 문제는 이미 저희 아빠와 상의가 다 된 상황이고 나머지 모자란 부분은 정부의 도움과 마을 촌민들 자체 힘을 모아서 해결할 예산입니다.
어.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제가 이번에 촌민위원회 주임 선거에 나서게 된 것도 이 원인입니다. 제가 만약 촌민위원회 주임이 된다면 공장을 개인 소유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촌민들이 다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주식회사로 경영할 방침입니다. 아, 그렇게 되면 촌민들이 다 주인이고 다 함께 잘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야, 이래서 먹물을 먹은 게 먹은 게라. 야, 아이 자말처럼 된다면서 마을 촌민들 얼마나 좋아하겠음도. <laughs>
이번 촌장 선거에 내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면 나는 깨끗이 물러서자 결심했댔어.
아니, 이름 당신 생각이 바뀌어왔음도.
아, 그게 당연하지. 아, 우리 처이라고 뭐 부족해서 대학생 촌장 뭐 나오겠어?
얼쓰구만. 우리 촌도에 발전하자면 언영대학생 촌장 나와야 되겠구만. 나도 생각을 바꿨었구만.
어?
외국 가는 거 포기구만, 포기. <laughs>
아, 이, 이거.
예?
아이, 말이 나온 김에 뭐 섣불은 당김에 빼랬다고. 아이, 말이 나왔던 김에 좀 흑돼지 사양기지도 견학할 겸 좀 겸사겸사 좀 뭐 어찌요.
겸사겸사 뭐?
아이, 저, 예.
<laughs> 아버지 어머니 혹시 말대기로 말씀하는 거죠? <laughs>
长白山的情，有天池水的爱，欢迎你到延边来。千年松伸出热情的手臂，毛文山敞开远阔的胸怀。阿里阿里郎阿里郎，欢迎你到延边来。斯里斯里郎斯里郎，欢迎你到延边来。
너무 난 이렇게 떠나면서도 정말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내 간다면 너무 식사나 제대로 하겠는지 또 아프진 않겠는지. 아, 그리고 난 이 우리 아들을 보기 싶어서 어떻게 참을까?
이게 이게 또 시작이다. 아니, 내가 뭐 세 살 먹은 애요. 마음을 썩 내키지 않는다면 어쩌겠노. 야, 우리 가정하고 네 장래를 위해서는 무슨 방법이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예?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아오신 아버지가 어쩜 이렇게 원칙적인 착오를 범하실 수 있습니까?
너는 어째 그리 고지식하니? 야, 우리 그 돈은 탐오라는 것도 아니고 잠시 빌려 쓰는 게다. <laughs> 내 집 외국에 가 벌면 인차 갚는다.
아유, 어머니, 이 공금을 횡령했다는 거는 엄연히 법을 위반한 일입니다. 아, 그리고 아, 국가에서 지금 그 렴정 척결에 대해서 얼마나 중시하고 또 엄하게 다스립니까?
야, 야, 그렇게라도 나가 벌제 멋지니? 네 남들을 봐라. 어? 외국에 가서 돈 벌어서 시내다가 아파트를 싸놓는다. 자식들이 이자가 요 싸준 다음에 난신데 우리는 이게 뭐야?
아니, 그게 누구 탓입니까? 우리 자신들의 문제지. 그리고 지금 국가에서 우리 농민들이 부유해지려고 좋은 정책들을 실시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조를 맞추지 못한 게 문제지. 뭐 누구 탓할 게 있습니까?
야야야. 야, 저 그 말에 이상하게 느낀다. 그래, 야, 우리 이 초에 부유하지 못한 길에 이 애비 탓이란 말이야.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 이 촌의 코기러기가 아버지 아닙니까?
이 알보, 먹물소 먹었다고 어쩌면 애비하고 못하는 말이 없어.
아, 제 말이 틀렸습니까?
그래 말이야.
요즘 멀리 연해지고는 몰라도 우리 연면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의 우월한 농촌 정책과 지역적 우세를 발휘해서 도시 못지않게 현대화 새농촌 건설하는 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야야야야야야, 그런 촌하고 우리.
관건은 이란 것을 어떻게 살리고 발휘하는 거가 문제죠.
야, 임마, 야. 네 말처럼 모든 일이 그렇게 쉬웠으면 야, 하늘에 가서 별이라도 따오겠다. 네 한번 와서 우리 촌에 와서 촌장질 해봐라. 네 입에서 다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야. 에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이번 기회 기바꿈에 촌민위원회 주임선거에 나가려고 합니다.
야, 니 뭐이라니?
야, 니 무슨 농담 이렇게 하니?
아니, 농담이 아니고 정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 때 회사에 사직서까지 냈습니다.
야, 니 정신 나가니? 야, 그 좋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런 두매 산골에 와서 니 촌장질이나 하자고 이 애비애미 이렇게 뼈 빠지게 이때까지 너를 뒷바라지를 한 줄 아니?
아, 어머니, 촌민위원회 주임이 어때서, 예? 아, 그리고 두 분은 제가 뭘 되길 바랍니까?
야, 임마. 명문대를 졸업했으면은 공무해야 뭐 사업다니.
그렇지.
그거 따야 되면 막 큰 기업에 취직하는 게 방해지. 이리야, 이런 두배 산골에서 뭐 하자 그래니. 아, 나 젊은하는 게 이렇게 포부 없니? 어? 이제 무슨 예? 촌장 선거? 임마 그것도 다. 그러지 마. 그리고 당신도 알다시피 뭐, 지금 세월에 아들을 장가 보내자면 아, 최소한 집 한 채는 마련해 줘야 되는 게 기본인데, 아이고 이게 어디 그런 또 있어. 아직에서 힘들더라도 삼산에 이거 꼭 담고 참, 어?
아, 이거 보쇼. 우리 그나저나 아들하고 이렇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렇게 우리 맘대로 결정해 이렇게 했습니까?
아, 그게 뭐 되고 아이 되고 있어. 다 가리기 위한 일인데 괜한 근심하겠어. 아이고, 감에 글써 옥시려서 빨리.
예. 아이고, 빨리 외국 다 벌봐야 실은 놓겠는지.
그래도 고향 음식이 입에 맞지.
당연하지. 좋소.
예.
응, 아빠. 예, 방금 전에 도착해서 지금 같이 점심 먹는 중입니다. 무슨 일 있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음, 빠이빠이.
왜? 무슨 일이서?
오늘 종자돼지 접종받는 날인데 내려올 때 주사기랑 약이랑 잊지 말고 가져오라.
그럼 빨리 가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괜찮습니다.
아니, 그 많은 돼지를 혼자 예방접종하려면 힘들겠는데.
음, 우리 걱정 말고 맛있게 먹기셔.
그래도 되겠어? 아니, 그 외국 출장 오고 뭐 여는다 말도 없던데 어떻게 빨리 넣었던가? 혹시 뭐 여기저기서 이자 돈을 마련해서 가는 건 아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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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처에 아무리 가난하기로만 너마 수석할 돈도 없는 게 아닌데.
아니, 그럼 아버지 촌의 돈을 횡령했단 말인가?
야, 야, 살아살아 말해. 듣겠다. 나도야.